세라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뭔가 차의 계절이고 커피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메리카노를 되게 좋아하는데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카푸치노 요 세 가지를 굉장히 좋아해요. 남편하고 같이 프랑스 여행을 갔다가 에스프레소를 알게 된 거예요. 에스프레소가 맛있다라는 거를 프랑스 가서 알게 된 거예요. 제가 그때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거든요. 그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면서 그 커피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는데, 커피는 여러분 취향입니다. <laughs> 커피는 제가 공부를 해봤는데 커피는 정말 취향이에요. 내가 조금 단 커피를 좋아한다 그러면 단 커피 드시면 되고, 나는 에스프레소 같이 진한 커피를 좋아하면 진한 커피를 드시면 되고, 신맛, 고소한 맛 이렇게 좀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정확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여러분. 커피와 티가 가장 맛있는 겨울입니다. 네, 커피와 티를 마시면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시기 <laughs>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민수기 23장, 22장의 발락과 발람에 이어서 23장 이어서 통독하시겠습니다. 민수기 제23장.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해 여기에 7 제단을 쌓고 여기에 소 7마리와 숫 양 7마리를 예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이 말한 대로 한 뒤에 발락과 발람이 각 제단 위에 수소 한 마리와 숫 양 한 마리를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 헌물 옆에 서 있으소서. 그러면 내가 가리니 혹시 주께서 오사 나를 만나시리이다. 그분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당신에게 고하리이다 하고 그가 높은 곳에 오르니 하나님께서 발람을 만나시니라. 그가 그분께 아뢰되 내가 7 제단을 예비하고 각 제단 위에 수소 한 마리와 숫 양 한 마리를 드렸나이다 하니, 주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고 이르시되 너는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같이 말할지니라 하시니라. 그가 발락에게 돌아간즉 보라, 그와 모압의 모든 통치자가 그의 태우는 희생물 옆에 서 있더라. 발람이 비유를 지어 이르되 모압 왕 발락이 나를 아람으로부터 동쪽 산지에서 데려와 말하기를 와서 나를 위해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아니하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주께서 거부하지 아니하신 자를 내가 어찌 거부하리요. 내가 바위들 꼭대기에서 그를 보며 작은 산들에서 그를 바라보나니 보라, 이 백성은 홀로 거할 것이요 민족들 가운데 하나로 여겨지지 아니하리로다. 누가 능히 야곱의 티끌을 셀 수 있으며 이스라엘의 4분의 1을 셀 수 있으리요.
나는 의로운 자의 죽음으로 죽기를 원하며 나의 마지막이 그의 마지막과 같기를 바라는도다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내게 무슨 일을 행하였느냐? 내 원수들을 저주하라고 내가 그대를 데려왔거늘 보라, 그대가 그들에게 온전히 축복하였도다 하니 그가 응답하여 이르되 내가 조심하여 주께서 내 입에 주신 것을 반드시 말하여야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발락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그대가 그들을 볼 수 있는 다른 곳으로 나와 함께 가자. 그대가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맨 끝 부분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해 그들을 저주하라 하더라. 발락이 그를 소빔의 들로 비스가의 꼭대기로 데려가서 7제단을 쌓고 각 제단 위에 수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드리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에서 주를 만날 동안에 여기에서 당신의 번제 헌물 옆에 서 있으소서 하니라. 주께서 발람을 만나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다시 가서 이같이 말할지니라 하시니라. 발람이 그에게로 오니 보라, 그가 자기의 번제 헌물 옆에 섰고 모압의 통치자들이 그와 함께 있더라. 발락이 그에게 이르되 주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하니 그가 비유를 지어 이르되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너 십볼의 아들이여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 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는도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은즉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시리요. 그분께서 이르셨은즉 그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시리요. 보라, 축복하라는 명령을 내가 받았고 그분께서 복을 주셨은즉 내가 그것을 돌이킬 수 없도다. 그분께서는 야곱 안에서 불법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 안에서 잘못을 보지 아니하셨도다. 주 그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 왕의 외치는 소리가 그들 가운데 있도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으니 그의 힘이 유니콘의 힘과 같도다. 참으로 야곱을 대적할 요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대적할 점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관하여 말할진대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이루셨느냐 하리로다. 보라, 이 백성이 큰 사자같이 일어나고 젊은 사자같이 스스로 일어서서 탈취한 것을 먹으며 죽인 것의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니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하였으나 발람이 발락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왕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을 내가 반드시 행하여야 하리라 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라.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원하건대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데려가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해 그들을 저주하는 것을 혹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여시몬에 내려다보는 브올의 꼭대기로 발람을 데려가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해 여기에 7제단을 쌓고 나를 위해 여기에 수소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예비하소서 하거늘 발락이 발람이 말한 대로 행하여 각 제단 위에 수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드리니라. 아멘. 그 발락과 발람의 내용들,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하지만 발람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을 축복하죠. 발락에게 얘기하는 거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는도다. 발람은 하나님이 절대적인 신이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 발람의 믿음에 대한 어떤 그런 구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중요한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눈이 제대로 왔죠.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첫눈 내려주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 가족이 한 해 또 건강하게 또 살아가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마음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첫눈 왔으실 때 하나님한테 기도하셨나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24장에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